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싱그러운 공기를 선물하는 스투키와 하트호야 미니 화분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의 53% 할인 혜택까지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7,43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산뜻한 공기를 선물할 기회. 꽃피우는 청년의 싱그러운 공기정화식물 2종 세트, 마리안느, 싱고니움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유광 블랙 화분에 담겨 공간에 생기를 더합니다. 3위입니다. 싱그러운 테이블 야자, 스킨답서스, 아이비 3종 세트가 29,800원에 맑은 공기를 선사하는 공기정화 식물을 집안에 들여보세요. 싱그러움이 가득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한 실내를 만들어보세요. 꽃피우는청년, BIG 중형, 공기정화 식물 7종이 22% 할인된 54,000원에 키우기 쉬운 녹보수를 포함 건강한 공간을 선물합니다. 1위입니다. 싱그러운 골든플랜트 산호수로 공간에 생기를 더하세요. 50% 놀라운 할인가로 쾌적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미세먼지 걱정 없는 산호수. 지금 바로 5,900.